네, 안녕하십니까. 스톡플릭 굿맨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5일이고요. 제가 이제 짱가법에 대해서 쭉 리뷰를 좀 드렸고요. 앞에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그런 상방의 포지션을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주가의 흐름을 추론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을 합니다. 그 추론을 만들어내는데 이제 결정적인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자, 오늘은 그 몇 가지만, 아주 중요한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정들에 대한 생각들을 다양하게 여러 방면으로 자꾸 생각을 해보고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에 리뷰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4월 28일입니다. 4월 28일이면 요 날짜가 되겠죠. 4월 28일 날 이제 짱가법에 이제 종목이 이제 등장을 했던 거고, 서치가 됐던 거고요. 매수를 하고 수익을 약간 냈죠. 받아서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하고 이제 거의 오후장에 이제 추가 매수를 해서 이제 이날, 그러니까 30날 21.27%까지 올랐을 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때 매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다음 날 이제 매도를 해서 그것도 수익이 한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이제 나왔습니다. 좁은 범위에서 이제 주가를 이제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 이제 상한가가 터졌어요. 상한가가 터졌는데 이 상한가의 거래량이 약 219만 주. 근데 유동주는 400만 주죠. 그죠? 그러니까 유동주의 거의 반 정도, 이제 그 거래량이 터졌고요. 이제 뭐 적은 양이라면 적고 많은 양이라면 많은데 적절한 이제 거래량을 터쳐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이 주가는 줄여서 보면 주식은 상당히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거의 5만 원대 주식이 10,000원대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바닥에서부터 갑자기 이제 없었던 1년, 거의 12개월 동안, 1년 동안 없었던 이제 거래량을 터치면서 이제 상한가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한가의 거래량을 이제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좋냐면, 이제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자, 상한가를 만든 세력이 단기적으로 좀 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죠? 털고 내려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 다음날 음봉의 거래량을 보면 어떻습니까? 상한가를 만들 때 들어갔던 거래량보다 훨씬 적은 양으로 음봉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이 음봉은 상한가를 만든 세력이 주식을 내다 팔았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 성격은 뭐겠습니까? 이 음봉의 성격은 잘 생각해 보시면 주가는 밑에 내려가 있고요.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고 높은 데에서 이런 음봉이 길드랗게 만들어졌으면 그래도 매도라고 하는 측면에서 바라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적은 걸 봐서는 매도는 아니다. 그러니까 매집의 성격이 짙겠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매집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이렇게 양봉이 하나 생겼죠. 그러니까 이제 짱가법에서 검색되는 것들은 이렇게 일단 음봉이 크게 하나 생겨야 됩니다. 음봉이 생기고 그 다음날 조정이 생기고 이제 그 다음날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짱가법에서 종목가 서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수치는 제가 개발한 거죠. 제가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이 정도 수치를 만족하는 것들이 세력이 상승 포지션을 잡을 때 이제 이 정도의 어떤 거래량의 비율을 갖고 있더라. 또 상승이나 캔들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더라 하는 결론에서 나왔다고 저번에 말씀드렸고요. 상당한 노하우죠. 그것만 해도. 일단 이렇게 이제 조정봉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조정봉이 왔는데 이 봉을 보면, 이 양봉을 보면 양봉의 거래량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상한가를 만들었던 거래량에 거의 버금가는 거래량이죠. 그럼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으니 물론 여기에서 보면 고점이니 이것은 매도라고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물음입니다. 매도라고 본다면 이왕이면 좀 더 높은 곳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높은 곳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높지 않은 상한가의 캔들 안에서, 거의 캔들 안에서 이제 주가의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건 역시 매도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집의 성격이 강하다고 그랬습니다. 이 두 캔들의 매집의 형태가 강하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요거였죠. 이렇게 해서 요것도 매집의 형태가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게 매집의 포지션이었다면 한 번 더 올라서 매집을, 이 변동성이 크니 올라온 길에 한 번 더 변동성을 보여서 매집하러 올라갈 것이다. 그러려면 3분봉의 고점을 첫 3분봉의 첫 3분봉의 고점을 분명히 돌파해서 갈 것이다. 그럼 그때 매수하면 이제 변동성을 보여서 어느 정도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단타로 수익을 내놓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이제 이런 결론이죠. 근데 이제 다음 날 이제 분봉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제 그 분봉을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음 날 분봉의 첫 봉이 거래량이 굉장히 적어요. 거래량이 굉장히 적고, 물론 3분봉을 돌파를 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돌파할 때 매수를 해서 일부는 뭐 2% 정도 선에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그렇게 하고서 주가가 이제 빠졌어요. 빠지는 거를 보고 좀 의심스럽죠. 만약에 이 세 개의 봉이, 이 양모 좀 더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만약에 요 세 개의 봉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매집의 형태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매집은 좀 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낮은 가격에서 매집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러면 좀 더 낮은 가격에 매집하려면 다음 날 3분봉은 다음 날 3분봉 첫 봉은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밑으로 쭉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저점을 아주 강하게 공포를 주면서 빠져야지만이 개인들이 물량을 내놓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야 매집이 되는 거니까. 근데 다음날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적어요. 거래량이 적고 이 저점을 해치지 않아요. 저점을 해치지 않고 다시 돌아서서 올라왔죠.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한 겁니다. 자, 왜 추가 매수를 했냐면, 자, 결국에는 세력의 심리를 좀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세력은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서 주식을 좀 더 매집하고 싶은 거죠. 다시 얘기해서 이 자리는 매집이 쉬운 자리입니다. 거래량이 많아진 걸 보면 매집이 쉬운 자리이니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고 한 번 더 변동성을 주고 내려오면 내려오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터졌던 거래량들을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동주가 420만 주입니다. 420만 주인데 이걸 매집하기에는 거래량들이 뭐 최근에 비하면 많이 터졌으나 매집하는 데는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 더군다나 주가는 바닥이 있었죠. 아까 본 것처럼 바닥이 있었기 때문에 주식을 여기서 한 번 더 매집하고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지 않고 계속 버티고 추가 매수를 했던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또 이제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을 때 이제 거래량을 봐야 되겠죠. 물론 이 저점을, 요 저점이죠. 요 저점을 주가가 깨고 내려간다면 주식의 이 세력은 여기서 충분히 매집을 했으나 좀 더 낮은 가격에 매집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의도는 사실은 이렇게 조정이 양봉이, 조정봉이 거래량이 큰 걸 싣고서 그 다음 날 거래량을 많이 올리면서 실어서 주가를 밑으로 빼야 되겠죠. 근데 아침에 이제 그렇지 않은 현상이 벌어졌기 때문에 상방의 포지션 한 번쯤은 상방의 변동성을 줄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날도 역시 마찬가지 보니까 이제 도치에 이제 조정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상당히 줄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당분간 밑으로 내려갈 것이 아니다. 만약에 이 주가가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 손절해야 되겠죠. 뭐 손절 없는 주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리스크를 좀 방지해야 되겠죠. 이제 이런 각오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상방의 포지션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제 버틸 수가 있었고, 이날 이 음봉을 보고 더욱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랬더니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상승했는데 이날 좀 못 팔았어요. 그 다음날 못 팔, 그 다음날 이제 팔았어요. 팔아서 수익을 좀 저도 많이 챙기고 나왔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제 다시 매수를 했죠. 팔고 내려온, 다 팔고 내려와서 다시 이제 매수를 했고, 매수한 것에 또 다시 반은 또 약수익에서 또 매도를 했어요. 여긴. 자, 근데 이제 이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것만이 전부가 아니고요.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공매도가 들어와 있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제 공매도는 이제 3개월 안에 공매도를 청산해야 됩니다. 공매도를 시작한 자는 3개월 안에 이제 공매도를 청산해야 되는 게 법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매도는 무엇이냐면 주식을 높은 데서 이제 주식을 빌려온 거죠. 주식을 빌려와서 높은 곳에서 매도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높은 곳에서 100주를 매도했다면 주가가 쭉 내려서 아주 낮은 가격에서 다시 100주를 매수해서 빌려온 주식을 갚습니다. 갚으면 그만큼 차익의 수익이 나겠죠. 그죠? 뭐 공매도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은 가능한 높은 곳에서 주식을 많이 팔아야 됩니다. 공매도를 칠 세력들은요. 근데 높은 곳에서 주식을 팔아야 되는데 상식적으로 높은 곳에서 누군가 주식을 사줘야 되잖아요. 높은 곳에서 누군가 주식을 사줘야 주식을 팔 수 있는 거니까. 자칫 사주는 사람이 없으면 주식을 빌려와서 매도를 할 때 자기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낮아지니까 낮아진 곳에다가 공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주가가 내리는 폭이 적으면 사실 수익이 적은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매도를 칠 적에는 주가가 거의 정점을 치고 모두가 다 과열이 돼 있을 때 앞으로 더 갈 수 있다라고 과열이 되고 누구나 다 과열 거기에 동의를 하고 거기에 이제 주식 관심이 쏠리고 주가가 막 부양을 하고 올라갈 때 이제 그때 공매도 세력은 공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래야 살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높은 곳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매도를 해야 되는데, 자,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주가가 낮은 가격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낮은 가격인데, 자, 제가 여기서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 요 주식의 공매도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에스퓨얼셀 이제 공매도 내역입니다. 공매도 내역인데, 이제 공매도가 제가 2025년 뭐 2월부터 쭉 정리를 했는데 보세요. 자, 공매도 요게 공매도 수량입니다. 공매도 수량이 여기 있고요. 공매도 수량이 여기서부터 쭉 보세요. 얼마 안 돼요. 200주, 100주 이렇게 가다가 그러니까 많은 양의 공매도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작은 공매도를 하다가 갑자기 4월 24일 날, 4월 24일 날 거의 뭐 4,000주 가까이 공매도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4월 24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4월 24일 날부터 이제 공매도를 시작을 한 겁니다. 공매도가 시작이 돼서 3,000주, 6,700주, 4,200주, 5,800주, 6,900주, 5,000주. 그리고 그동안 없었던 공매도가 수량이 많아진 거죠.
근데 공매도 수량이 많아지면서 이제 공매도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매도의 평균 단가를 여기 나와 있습니다. 공매도의 평균 단가를 보면 11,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에서, 그러니까 10,000원 사이에서 10,000원과 11,000원 사이에서 공매도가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공매도가 이렇게 높은 가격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낮은 가격에서 이루어졌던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거래량을 터치는 것은 세력 스스로가 자전거래를 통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늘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근데 결국에는 자기들의 수익을 위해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거래량을 늘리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자전거래를 통해서 거래량을 밑에서 이렇게 늘렸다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늘릴까요? 아래에서 만약에 공매도에 관계없이 이렇게 자전거래로 거래량을 늘렸다는 얘기는 이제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주식이 일반 개인들에게, 개미들에게 아, 이게 주식이 활성화되고 이제 오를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희망을 줄 수도 있겠고요. 또한 주식을 좀 더 매집하기 위해서 이렇게 흔들면서 크게 흔들려면 당연히 이제 거래량이 많아야 되겠죠. 많이 흔들려면 거래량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면서 주가를 매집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이 아래에서 매집한 것들을 자기들이 좀 더 수월하게 팔기 위해서, 자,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니 개미들 달려 들어와서 바닥이니 사라. 자, 이런 메시지를 주면서 자기들이 밑에서 매수한 것들을 여기서 매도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거래량을 불려서 이렇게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식은 이제 한쪽으로만 이렇게 쏠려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두 가지 측면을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방 포지션이냐 하방 포지션이냐. 그러니까 세력이 주가를 올릴 것이냐 내릴 것이냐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일봉의 모양, 일봉의 어떤 거래 형태, 분봉의 모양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합니다. 거래량까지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 계산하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4월 24일부터 공매도가 시작이 됐던 것만큼 사실이죠. 자, 그래서 보니까 일봉을 좀 이렇게 좀 좁혀서 보겠습니다. 봤더니 이 자리가 사실 이 공매도가 만들었던 이 자리가 거래가 이렇게 많이 나올 만한, 다시 얘기해서 개인들이 물렸던 개인들이 주가를 매도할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죠. 그죠? 여기 이제 거래량이 별로 없잖아요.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이거를 보고 19,000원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10,000원에 반토막이 났는데 뭐 상한가 치고 올라왔다고 해서 주가를 여기다가 내 던지겠습니까? 그건 아닌 거죠. 결국에는 이 근방에 있던 사람들이 주가를 매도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거래량을 수반할 수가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매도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도 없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해가 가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공매도를 시작을 하면서 주가를 좀 더 이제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려고, 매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거래량을 불렸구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부터 공매도가 시작이 됐죠. 당연히 이건 공지가 되니까 알고 있었던 거고요. 이날도 공매도가 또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공매도를 봤을 때 공매도 가격이 높은 가격이 아니라 낮은 가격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10,000원 초반대에서 11,000원 사이니까 요 사이입니다. 요 사이에 공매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결코 높은 자리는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분명히 세력은 공매도를 더 칠 것이다. 공매도를 치려면 좀 더 높은 자리에서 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매도를 한번 쳐놓고 이렇게 거래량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림을 만들어 놓고 주가를 더 부양시켜서 높은 곳에서 더 공매도를 치겠죠. 그러면 높은 곳에서 공매도를 치니까 추후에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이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매도 친 이 가격대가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이날 4월 28일 날 더 홀딩을 해야 된다. 결국에는 이 공매도 세력은 분명히 높은 곳에 끌고 올라가서 공매도를 칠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르게 4월 31일 날부터 해서 그 이후에 공매도 가격이 점점 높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높은 데서 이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제 공매도를 쳤던 거고요. 사실 공매도 양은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 세력은 분명히 여기서 주가를 내려서 수익을 본다고 해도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내려야 사실 자기들 수수료 뭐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매도를 통해서 주가 내릴 것 같지 않고요. 물론 뭐 자그마한 작은 조막손들이 이런 짓을 했다면 뭐 낮은 가격에서도 조금 수익 뭐 보더라도 낮은 가격으로 내려서 이제 공매도를 청산을 하려고 하겠죠. 자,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공매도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이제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한 것처럼 여기서 매수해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올라갈 것이다. 다만 이 저가, 요 저가나 이 저가를 강하게 깨고 내려오면 이제 주식은 더 밑에서 주가를 받겠다라거나 의미도 되겠고요. 또 다르게 해석하면 이 공매도는 하나의 액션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액션으로 보고 주가를 더 내려서 바닥에서 주가를 더 매집하고 싶을 경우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이제 3개월 아니지 3개월 안에 청산해야 되는데 이제 주가가 내려왔을 때 거래량이 바닥에서 많이 형성이 된다. 만약에 낮은 곳에서 거래량이 많이 형성이 된다면 이 주식은 쳐다보면 안 되겠죠. 그죠? 공매도 세력이 청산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낮은 가격에서도 거래량이 얼마가 형성되지 않고 거래량이 형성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공매도 청산 안 했다는 얘기. 공매도 청산을 하려면 주식을 사야지만이 되겠죠. 주식을 사야지만이 되기 때문에 주식을 살 때는 당연히 거래량이 늘겠죠. 세력이 이제 매수를 하는 거니까요. 그게 아니라면 또한 마찬가지 3개월 안에 이제 거래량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밑에서도 계속 여기서 공매도 쳤던 그 양을 채워간다면 이것도 또 위험해지겠죠. 그죠? 근데 이제 3개월 안에 3개월이 되기 전에 여기 거래량이 줄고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고 이 공매도의 가격을 넘어서기 시작을 한다면 그때부터는 이 세력은 좀 더 높은 곳에서 공매도를 치려고 많이 노력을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주식이 이거보다도 좀 더 여기보다도 좀 더 낮은 가격으로 내려가서 주가가 갑자기 거래량을 붙이면서 상승을 한다면 여기에 이제 공매도 물량을 청산하게 숏 커버링이라고 이야기하죠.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주가는 급격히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이제 추론하는 데 필요한 뭐 결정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많은 요소들 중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공매도 이런 것들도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 공매도의 흐름도 좀 봐야 되겠고요. 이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좀 어려워요. 여러 가지를 빼고 짧은 시간에 이제 짧게 설명을 드리느냐고 요점만을 좀 이야기했는데 이제 부수적인 경우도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자면 자, 이렇게 돼 있었죠. 자, 이 지역은 여기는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러니까 세력이 공매도를 치려면 이 위까지 올라간다. 여기서 공매도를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오랜만에 올라왔기 때문에 빠져나가려고 매도하려고 하겠죠. 그죠? 여기에 공매도까지 합세해서 매도를 한다면 주가는 급격히 또 빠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공매도를 치려면 이런 데서 오지 않겠죠. 오히려 밑에서 좀 움직여서 이 물량들을 해소시키겠죠. 해소시키고 이것을 넘어서서 급하게 상승을 시키면 이렇게 많은 거래량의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또 개미들이 달려들면 그렇게 상승의 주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상승할 때 공매도를 때리겠죠. 공매도를 때리고 다시 이제 내려오고 뭐 이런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제 주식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심리적으로 이제 잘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중요한 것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렇게 캔들 하나하나에 캔들 하나하나 갖고 있는 의미를 좀 분석을 하고요.
또한 이 의미 속에서 아까 얘기했던 변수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공매도라고 하는 변수가 등장을 했고, 이제 공매도의 취지를 잘 분석을 하고 그 사람들의 의지를 본다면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렇다고 이 공매도 양이 많은 건 아닙니다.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이 거래량이 갑자기 불어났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이유로 해서 이제 이날 더 매수를 했던 거고요. 물론 저도 리스크는 항상 관리합니다. 이렇게 저점을 깨게 되면 주가는 좀 더 밑에서 이제 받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수 있겠고, 또 공매도를 무시하고 공매도는 하나의 액션이고 그냥 페이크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거죠. 매집을 위해서요. 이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걸 깨고 내려가면 이제 그 다음엔 뭐 손절을 치고 다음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고점을 높였다가 갑자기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때 주식을 홀딩하고 갈 거냐, 손절할 거냐 하는 것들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에서 이제 그 방의 주소는 영상 하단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에서 좀 정보를 드릴 테니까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 수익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